안녕하세요, 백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중학교 3학년 과학 2단원 기권과 날씨에서 기압과 바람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압입니다. 기압이라는 것은 공기가 충돌하면서 단위 넓이에 작용하는 힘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단위 넓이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기압이 작용하는 방향은 모든 방향으로 작용합니다. 이유는 공기를 이루고 있는 모든 기체들은 똑같이 모든 방향으로 끊임없이 움직이면서 충돌하기 때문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예를 들어 본다면 빈 페트병이 있습니다. 하지만 페트병 안에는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지만 모양은 유지가 되죠. 밖에서는 누르고 있는 힘이 있습니다. 무엇이? 기압이라는 것이 있죠. 하지만 페트병 안에서도 그 빈 공간에 밖으로 밀어내고 있는 힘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페트병 모양이 유지가 된다라는 것이죠. 만약에 여기에 밸런스가 무너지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 우리가 주사기 피스톤을 달아놓고 우리가 주사기를 위로 쭉 당겼을 때 그럼 어떻게 될까? 안에 존재하고 있던 공기가 주사기로 다 빨려 들어가겠죠? 빨려 들어가면서 여기는 조금 빈 공간이 돼버리면서 어떻게 된다? 밖에서 누르고 있는 힘에 의해서 페트병이 찌그러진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안에서 우리가 공기를 뺀 힘에 의해서가 아니라 공기가 빠졌더니 밖에서 누르는 힘에 의해서 찌그러졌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두 번째, 기압의 측정입니다. 이 기압의 측정은 토리첼리라는 사람이 최초로 측정을 했고요. 우리는 이것을 토리첼리 실험이라고 합니다. 이 토리첼리 실험에는 유리관과 수은을 이용을 해서 실험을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험 과정에는 한쪽 끝이 막혀있는 1m 길이의 유리관에 수은을 가득 채웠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 단순하게 옆에 있는 그림만 보고 여기 공기가 들어있지 않나요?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어떻게 했냐면 1m 유리관을 입구에서부터 쭉 수은을 가득 채웠다라는 겁니다. 이 가득 채운 수은 유리관을 어떻게 수은이 담긴 수조에 거꾸로 세웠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렇게 되어 있던 거를 반대로 휙 뒤집어서 이렇게 세웠다라는 겁니다. 뒤집었더니 어떻게 되냐면 가득 채워 있던 수은이 조금씩 조금씩 아래로 내려가더라 라는 것이죠. 어느 정도 아래로 내려가다가 멈췄는데, 멈춰 있던 곳을 높이를 측정을 했더니 여기 수은의 수면부터 여기 높이까지가 76cm더라 라는 겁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수은이 누르는 힘에 의해서 내려왔지만 어느 지점이 됐더니 수은이 더 이상 내려가지 않았다. 그럼 무엇이다? 수은이 내려오지 못하게 막는 어떤 힘이 존재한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여기 공간은 빈 공간, 진공 상태다라는 겁니다. 우린 이것을 토리첼리의 진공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진공 상태가 왜 중요하냐면 안에 공기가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공기가 따로 눌러주는 힘이 없다라는 것이죠. 힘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어떤 곳에서 수은이 내려오지 못하게 막는 힘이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그 힘이 무엇이다? 바로 기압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기압이라는 것이 수은 표면에 꾹꾹꾹꾹 눌러주고 있기 때문에 이 힘이 어디에 작용한다? 이 면적에 대한 만큼의 힘으로 작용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나와 있는 빨간 화살표의 힘은 여기의 힘과 같고요. 수은이 누르고 있는 압력 모두 똑같이 작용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수은의 압력을 A라고 두고 기압을 B라고 두고 여기에 빨간 화살표를 C라고 뒀을 때 A, B, C가 모두 같은 힘을 작용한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실험 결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유리관 속 수은이 76cm 높이까지 내려와서 멈췄다. 확인을 했더니 유리관 속 76cm의 기둥, 이 누르는 압력 A와 여기 A죠. A와 수조의 수은 면을 누르고 있는 기압 B가 같기 때문에 이 B는 C와 같은 것이다 라고 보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같기 때문에 76cm에서 더 이상 내려오지 않고 유지가 되더라. 그래서 수은의 기둥 압력 A와 기압 B는 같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다음 페이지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수은 기둥의 높이 변화입니다. 여기에서 기압이 일정하면 유리관의 기울기나 굵기를 다르게 해도 수은의 기둥 높이는 일정하다라는 겁니다. 앞에서 뭐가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했죠. 기압이라는 것은 공기가 충돌하면서 단위 넓이에 작용하는 힘이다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보면 넓이가 넓고 좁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수은이 누르고 있는 수와 또 이 면을 올리고 있는 이 압의 수는 똑같이 계속 유지가 된다라는 겁니다. 간단하게 예로 보면 이만큼의 면을 가지고 있을 때 누르고 있는 힘이 화살표 3개라면 똑같이 여기서 밑에서도 받치고 있는 힘이 화살표 3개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여기 좁아졌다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누르고 있는 화살표 힘이 하나라면 마찬가지로 누르고 있는 힘의 화살표가 하나다. 이렇게 기압은 단위 넓이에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넓이가 넓어지거나 좁아져도 높이 76cm는 변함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수은 기둥의 높이는 기압이 높아지면 높아지고 기압이 낮아지면 낮아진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지표면에 가까울수록 공기의 양이 좀 더 빽빽하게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앞에서도 얘기를 했듯이 대기의 지표에 가까울수록 공기의 양은 많다. 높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공기의 양은 점점 점점 줄어진다. 그래서 기압도 낮아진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수은의 기둥의 높이는 기압에 따라 기압이 높으면 높아지고 기압이 낮으면 낮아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압의 예를 볼게요. 우리가 비행기가 하늘 위로 올라가면 봉지 과자가 부푼다. 하늘 높이 올라갔으니까 공기의 양은 줄어들었죠. 공기의 양이 줄어들었으니까 기압은 낮아졌다. 하지만 과자 봉지 속에 들어있던 공기의 양은 변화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바깥으로 밀어내는 힘이 좀 더 작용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물이 담긴 컵을 종이로 덮고 뒤집으면 물이 쏟아지지 않는다. 컵에다가 물을 담았어요. 그리고 위에 종이를 덮었는데 이거를 뒤집었다. 그럼 뒤집으면 이런 형태가 되겠죠. 하지만 물이 누르고 있는 힘과 대기에서 작용하고 있는 힘의 변화가 없기 때문에 물이 더 이상 쏟아지지 않고 그대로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다음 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기압의 크기입니다. 기압의 단위라고 보면 기압이라고 있고요. 센티미터 Hg, 우리 Hg가 바로 그겁니다. 수은의 화학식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밀리미터 Hg, 그리고 헥토파스칼, HPA를 헥토파스칼이라고 읽습니다. 그래서 1헥토파스칼은 1제곱미터에 100뉴턴의 힘이 작용할 때의 압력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여기 보면 1기압이라고 나와 있는데 우리 1기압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1기압은 해수면에서 작용하는 평균 기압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수은 기둥은 76cm, 물은 10m일 때 누르는 압력의 크기와 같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물 10m가 누르고 있으면 엄청난 힘이다 라고 느낄 텐데, 우리가 평소에 기압을 느끼지 못하는 것은 앞에서 얘기했던 페트병에 바깥으로 밀어내는 힘, 빈 페트병에서 바깥으로 밀어내는 힘과 누르는 힘이 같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우리 몸 안에서도 밖으로 밀어내는 힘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기압을 잘 느끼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 우리 1기압은 앞에서 76cm라고 얘기를 했었죠. 수은 기둥은 76cm, 이것을 밀리미터로 바꿨을 때는 760mm Hg, 1013 헥토파스칼이라고 보시면 되고, 물기둥은 아까 약 10m의 압력이다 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기압의 크기 변화입니다. 우리 기압의 크기 변화는 높이에 따라 달라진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공기는 계속 움직이기 때문에 측정하는 장소와 시간에 따라 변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장소에 갔더니 훨씬 더 기압이 높을 수도 있고요. 또 다른 장소에 갔는데 거기서는 기압이 좀 더 낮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작용하고 있는 압력이 조금씩 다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유동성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높이 올라갈수록 공기의 양이 줄어들기 때문에 기압도 낮아진다. 우리 앞에서 얘기했듯이 높은 곳에 올라갈수록 공기의 양이 작아진다. 또 지표면에 가까울수록 공기의 양이 많아지기 때문에 압력은 좀 더 낮은 곳에서 크게 나타나고 높은 곳으로 올라갈수록 기압은 작아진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이 첫 번째는 우리 뒤에서 배울 바람과 연관이 있으니까 왜 그런지 한번 더 생각을 해보시고 페이지 넘어가도록 할게요. 두 번째, 바람입니다. 바람은 기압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수평 방향으로 이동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내용을 기억을 하시고 다른 내용도 함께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풍향이라는 것은 바람이 불어오는 방향이라는 것이고요. 이 풍향은 16방위로 나타낸다. 360도 원판을 16등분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기준을 잡을 때 남북을 먼저 잡기 때문에 먼저 남과 북을 이야기를 하고요. 그 이후에 동서를 붙여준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동풍이라는 것은 동쪽에서 불어오는 바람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남서풍, 북동풍이라고 나와 있죠. 대한민국 지도가 이렇게 있을 때 남서풍은 남쪽과 서쪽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남서풍이고요. 그리고 북동풍은 북쪽과 동쪽 방향이 대각선 방향으로 불어오는 것을 우리는 북동풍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풍속입니다. 풍속은 바람의 세기, 강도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바람의 생성 원인을 보도록 할게요. 우리 앞에서도 바람이라는 것은 기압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이동을 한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그 두 지점 사이에서 생기는 기압 차이에 의해 생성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어떻게 기압의 차이가 생성되는지 보도록 할게요. 지표면에서 기온의 차이가 생기면 기압의 차이가 생긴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표면에서 가열된 지역이라고 나와 있죠. 우리 앞에서 구름이 생성되는 과정에서도 지표면에서 가열된 공기는 어떻게 됐습니까? 조금씩 위로 올라가면서 단열 팽창을 했다. 그러면서 밀도는 작아졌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가열된 지역에서는 주변의 공기보다 밀도가 작아지기 때문에 가벼워져서 상승한다. 그러면 공기가 위로 올라갔기 때문에 지표면은 어떻게 될까요? 공기가 많이 부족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 지역에서는 기압이 낮아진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표면이 냉각된 지역을 보면 지표면이 차갑기 때문에 주변에 있던 공기들이 냉각되겠죠. 냉각되면서 어떻게 된다? 밀도가 커지면서 무거워 아래로 내려오게 된다. 그러면 그때는 공기가 많아졌기 때문에 기압은 높아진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앞에서 기압의 크기 변화에서 공기는 계속 움직임으로 기압은 측정하는 장소와 시간에 따라 변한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럼 여기서 지표면이 가열된 지역에서는 기압이 낮고 지표면이 냉각돼서 공기가 밀집된 지역에서는 기압이 높게 나타난다라는 것도 볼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이 두 지역의 차이에 의해서 뭐가 발생한다? 바람이 발생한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다음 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바람이 부는 원리입니다. 우리 바람이 부는 원리는 앞에서도 기압 차이에 의해서 발생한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여기서 지표면이 가열된 곳에서는 공기가 상승하는데 지금 냉각된 곳에서는 반대로 공기가 하강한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되냐면 공기가 하강하게 되면서 이런 형태로 화살표가 일어나고요. 그러면 바람이 기압이 높은 곳에서 기압이 낮은 곳으로 빈 공간을 채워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보면 기압 차이가 클수록 풍속은 빨라진다라고 했는데, 우리 대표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여름철에 태풍이 올라옵니다. 우리 태풍의 세기를 얘기를 할 때 중심기압을 뉴스에서 많이 이야기를 하죠. 중심기압이 낮으면 낮을수록 어떻게 된다? 바람이 강하게 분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바람이 강하게 부니까 피해도 크게 일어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기압차가 클수록 풍속은 빨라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페이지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해륙풍과 계절풍입니다. 앞에서 바람이 부는 원리는 가열과 냉각에 의한 기압 차이에 의해 발생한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해륙풍과 계절풍도 마찬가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발생 원인을 보면 육지가 바다보다 빨리 가열되고 빨리 냉각이 되면서 나타나는 기압 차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바다와 육지의 온도부터 보도록 할게요. 일단 같은 태양 복사 에너지를 받더라도 바다와 육지의 열 용량 차이로 육지는 바다보다 빨리 가열되고 빨리 냉각된다라고 나와 있죠. 우리가 이것을 경험하는 곳이 어디냐면 바로 해수욕장입니다. 여름에 뜨거운 햇볕이 내려지는 해수욕장을 갔을 때 맨발로 모래사장을 들어가면 엄청 뜨겁죠. 하지만 같은 열을 받고 있지만 바다로 들어가면 시원하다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 겁니다. 바로 이 열 용량 차이가 그런 온도의 차이를 나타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열 용량이라는 것은 어떤 물질 온도를 1도씨 높이는 데 필요한 에너지 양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모래사장은 조금의 열 에너지만 가해도 금방 뜨거워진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바다는 많은 양의 에너지가 들어가야 뜨거워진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해륙풍과 계절풍을 보도록 할게요. 해륙풍은 해양과 육지에서 부는 바람이다 라고 해서 해륙풍이라고 하고요. 낮에는 해풍이 불고요. 밤에는 육풍이 분다고 합니다. 이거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낮에는 육지와 바다를 비교를 했을 때 육지가 훨씬 더 빠르게 뜨거워지겠죠. 그럼 뜨거워지는 쪽이 저기압, 상대적으로 차가운 곳이 고기압에 해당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바람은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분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바다에서 육지로 바람이 불어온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해풍은 왜 바다에서 육지인지 이름부터 알겠죠. 그래서 바람이 바다에서 육지로 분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육풍은 한번 볼게요. 육풍은 저녁이기 때문에 어디가 더 빠르게 냉각한다? 육지가 빠르게 냉각이 되고 바다가 천천히 냉각되기 때문에 바다가 좀 더 따뜻한 저기압에 해당되겠죠. 그러면 육지가 고기압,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바람이 분다. 그러면 육지에서 바다 쪽으로 바람이 분다라는 겁니다. 육풍을 봤을 때 육지에서 바다로 바람이 불어나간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해륙풍이 되고요. 계절풍은 해륙풍과 마찬가지지만 좀 더 광범위한 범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계절은 여름철에 있고요. 겨울철이 있습니다. 여름철에는 남동계절풍, 겨울철에는 북서계절풍인데 어떻게 되는지 밑에 그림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름에는 대륙과 해양을 봤을 때 어디가 훨씬 더 열을 많이 받게 되죠? 대륙이 훨씬 더 열을 많이 받고 뜨거워지기 때문에 뜨거워지는 쪽이 저기압, 상대적으로 차가운 쪽이 고기압이다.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바람이 불어오니까 이렇게 이런 형태로 바람이 불어오겠죠. 그래서 남동쪽에서 불어오는 바람, 그래서 남동계절풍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겨울철 한번 볼게요. 겨울에는 어디가 더 빨리 식냐라고 보면 되겠죠. 대륙이 훨씬 더 빠르게 식고 상대적으로 따뜻한 해양이 저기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차가운 쪽이 고기압, 상대적으로 따뜻한 쪽이 저기압. 그러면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바람이 불어나가기 때문에 북서쪽에서 불어오는 바람, 그래서 북서계절풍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기압과 바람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